어, 야. 이건 좀 아니지 않냐? 아, 이건 또. <laughs> 오빠, 나 휴대폰 용량이 다 차가지고 이게 저장이 안 된다. 휴대폰 하나 사주라.
갑자기?
나 저장 하나도 안 돼. 너무 이거 저기 다 용량 없어가지고.
뭐, 뭐 갖고 싶은데?
어, 뭐든 간에 좋은 거. <laughs> 나 기계 잘 몰라.
이번에 새로 나온 거? 아이폰?
뭐가 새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
갑자기 그걸 사달라고?
갑자기가 아니라 나 진짜 사야 돼. 그리고 오빠가 일본 갔을 때 이거 휴대폰 떨어뜨려가지고 내 거 액정 깨먹었을 때 새로 사준다 그래놓고 안 사줬잖아. 이 거짓말쟁이야.
알았어, 알았어. 사줄게. <laughs> 그런 얘기 들을 바에 사주는 게 낫겠다.
<laughs> 진짜?
아, 사주는데 사주는데 그냥 사주는 게 아니야.
어.
나 조건이 있어.
뭔데?
너 요새 유튜브 하고 있잖아.
어.
근데 구독자 수가 스물아홉 명 안 되더라.
<laughs> 아, 오늘 삼십일이야 오늘.
오늘 서른아홉 명 됐어?
어.
그렇게 해서 언제 늘릴래?
음, 몰라.
이번 주말까지
광고를 안 해서 그래. 나 친구들한테도 말 안 했어 잘 많이.
이번 주말까지 구독자 오백 명 모아.
응.
그럼 사줄게.
<laughs> 언제까지?
이번 주 주말까지.
이번 주 주말까지 어떻게 오백 명 와?
알았어, 일주일. 자, 약속. 아! 이번 주 주말까지 오백 명.
아프게. 장군아. 아 귀여워. 장군 아 귀여워. 아 귀여워. <laughs> 아 귀여워. 장군아. 제일 비싼 휴대폰이 뭘까? 제일 비싼 거 어느 휴대폰이 제일 비쌀까? 어? 군아. 군아. 우리 군이 귀여워. 음.